너는 다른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허락할 때 어떻게 표현해? 한국에서는 손가락으로 표현한다. 미국은 고개를 끄덕거린다. 불가리아에서는 고개를 젓는다. 인도에서는 고개를 기울인다. 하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의사를 파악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묵시적 동의다. 묵시적 동의란 상대방에게 의사를 물었음에도 싫다 라거나 아니다 라고 대답하지 않은 것을 말한다. 명시적 동의란 상대방이 분명하게 의사를 표시하는 것을 말한다. 묵시적 동의는 다양한 분야에서 적용되는데 특히 물건을 빌릴 때 자주 사용된다. 또한 의식이 없는 환자 주변에 보호자가 없다면 환자는 법률상 구조받는 것을 묵시적으로 동의한 상태가 된다. 그 다음으로 많이 다뤄지는 분야가 성범죄 분야이다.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십칠일 감자탕을 접시에 덜어준 것이 성관계를 묵시적으로 동의한 것이라는 판결이 뒤집혔다. 이심에서 가해자의 유죄가 인정된 것이다. 무죄 판결이 뒤집어진 이유는 두 가지였다. 가해자가 밀폐된 차량에서 피해자의 신고를 막으며 유형력을 행사한 것과 일관된 피해자의 진술에 대한 신빙성이었다. 피해자의 거부 의사가 있었다면 그 자체로 동의 없이 일어난 사건으로 봐야 한다. 하지만 아직까지 강간죄의 구성 요건은 동의의 기준이 아닌 폭행과 협박을 기준으로 삼고 있다. 아일랜드의 경우 관계 도중 중지를 요청했을 때 멈추지 못한다면 성폭행으로 간주한다. 캐나다의 경우 성접촉의 시작과 끝뿐만 아니라 중간에도 동의가 이어져야 한다는 입장이다. 미국의 경우 동의를 하는 시점에서 의식이 뚜렷하며 의사결정의 자유가 보장된 상황을 강조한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피해자의 동의가 명시적이었는지보다 사건의 맥락을 통해 피해자가 묵시적 동의를 했는지 확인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의 고통이 외면된다고 여겨져 명시적 동의 여부에 집중하여 동의가 없는 성접촉은 성범죄로 간주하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다. 물건을 빌릴 때도 상대의 동의를 구하는데 그것이 인권과 관련되면 더 엄격해지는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